진짜 드립교실은 일 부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교실에서 이제 수업 받는 거고, 어? 이 부는 이제 약간 이제 소풍이나 이제 야외 이제 실전, 예, 이제 바로 이제 실전 이제 여러분들 이제 훈련으로 해서 그렇게 이제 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예, 네.
어, 어, 앉아, 앉아, 앉아. 어.
실전훈련을 위해 릴리가 와줬다.
보성이 그래도 이렇게 실제로 보니까 그래도 첫인상 어때?
귀여우세요.
아! 아, 아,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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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장난으로라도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왜요?
설레니까. 아, 진짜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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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 아, 진짜.
아, 아.
어.
아니, 네, 보성이도 상남자과라, 뭐 괜히 귀엽다, 뭐다 하면은 좀 그런 거, 우리 좀, 어, 싫어해.
아이, 그럼요. 우리 같은 그런 안 통해, 그런 거. 아, 근데 몇 살이에요?
어.
저 스물다섯 살.
어, 진짜?
한창 좋을 때네요.
어.
몇, 몇 살이세요?
저는 그 서른
아, 마흔다섯이요.
나, 나보다 더 많아.
어, 어, 많아.
어, 근데, 근데 하도 나이가 못하 그래서, 어, 그냥 맨날 개라고 불러.
아, 아, 진짜. 화석이야, 화석.
음.
나는 뭐 우결각자 그런 거 일도 없어. 역캠 파괴 뭐 이런 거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요.
그 말인즉슨 오늘 릴리 보내버리겠다는 뜻이다.
어우, 잘 타. 뭐 예전에 바텐더 했었어?
어우.
아, 저 술집해요.
아!
어, 어? 진짜 술집도 해?
아, 어쩌, 아.
네.
어쩐지 낮방만 하더라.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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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어디서 낯이 익더라.
왜?
본 거 같아.
아, 아!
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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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다가.
아, 아.
이게 바로 아까 배운 개드립의 일종이다.
맞잖아. 어? 내가 얘기 듣던 걸로는 릴리 아버지께서 건달이시라고.
아니요, 아니, 전혀 아니에요. 전혀, 전혀 아니에요.
아, 아, 아니야?
전혀.
아! 이 새끼가 거짓말했네?
아, 아. <laughs> 아, 근데 또 시작했어?
아, 아, 어, 어, 진짜.
왜요? 왜요? 뭐,
어?
형님.
어?
어.
아, 와, 그때 나한테 이러던데?
뭐라고?
릴리 아버지 나이트클럽 사장이라고?
응?
아.
근데 제가 생각에 님은 그런 거짓말할 사람이 아니에요.
아!
릴리는 노력하며 도전하는 비제이를 좋아하고 있다.
더 잘 알아.
진짜 거짓말 아니에요.
우리가, 와.
우리가 더 잘 알아.
근데, 그, 근데 그런 거짓말할 사람이 아니에요.
아!
진짜.
에이.
와, 이것도 왔어? 그 사람은 좋아할 가치가 있는 사람이라고?
근데 진짜 가치가 있어요.
와!
그러니까 그게, 그게
에이, 그건 아니야.
아.
진짜 연기든 공사든 뭐든지 간에 제가 보기에는
역시, 역시, 공사 잘 쳤네. 아, 진짜 공사 잘 쳤네.
릴릴님,
와, 거미줄 오졌네.
어.
제가 한마디만 할게요. 남자 얼굴 보는 거 아니에요.
아, 그, 그건 맞지.
팩트예요.
팩트지.
그치, 그건 맞지.
그거는 팩트예요.
어.
음.
어우, 태자가 말 잘했네.
어, 말 잘했지.
아, 예, 감사합니다.
어, 진짜로.
어.
솔직히 말해서 어, 그렇지 않아요? 내가 어떤 사람을 좋아하는 거에 대해서 그 사람의 마음은 중요하지 않아요.
음.
내가 그 사람을 좋아하면 그만이니까.
음.
아, 나한테 물어본 거야? 이거나 먹어.
<laughs>
이런 진지한 대화는 우리네 감성이 아니다.
이렇게 진지한 거 딱 질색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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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어, 우리는, 아, 아, 우리는 바람이야.
딱 질색이야. 어, 딱 질색이야. 아!
사랑,
괜히 도와주러 나왔다가 봉변당하는 릴리다.
갑자기
어,
아, 어제 확실한 건 쓰레기네요.
흥분해서. 어, 뭐 한다고.
아!
그건 아니지. 우리가 봤을 때는, 아, 우리가 봤을 때는 너가 쓰레기야.
와, 우리 송파 사람 무시하네.
그래서 나는 이제 너에 대해서 나는 다 파악을 했어. 어, 나, 내가 나이가 괜히 먹은 게 아니야. 어, 어, 그런 눈빛으로 나를 보지 마. 어? 어, 진짜로. 어.
야, 어, 저승사자 같은 사람이야.
에이, 그럼. 우리는 정확하지.
어.
아무리 생각해도 오늘 괜히 나왔다.
나, 아, 근데 릴리도 내가 봤을 때, 근데 그건 있어. 또 역캠이니까 사심충들.
뭐, 어.
그런 게 있어서 릴, 아!
아! 아, 또 스킬 나온다.
어, 운다.
아, 아,
드디어 첫 즙이 터졌다.
아! <laughs> 이게 보라야?
이게 보라야?
이게, 이게 보라야?
보라야, 보라야.
보라에 그냥 인생 걸고 싶네요.
어, 어, 이게
이게 진정한 보라야?
인생네요.
어?
보라야.
광우와 보성이는 걸어다니는 착즙기라고 보면 된다.
나는 진짜 어떠냐?
야.
태자야, 잘 들어라.
예님, 예님.
예.
릴리가 뭔가 대성통곡을 하고 여기 옆에서 울어.
예, 저 아무 신경 안 씁니다.
어. 아, 이 씨부레 이거 왜 이렇게 시끄러워?
예님.
저 가서 울라고.
예, 맞습니다, 형님.
절로 가!
안 우는데요?
아, 그냥 예를 들자면.
<laughs>
어. 그게 남자야?
맞습니다, 형님.
어, 그게.
예님.
이게 남자지?
아.
뭐야?
어, 통보 받았어, 지금.
뭐라고?
뭐라고요?
헤어지자고.
네? 저, 저, 저 한번 봐도 돼요?
어?
아, 진짜.
그분이에요?
방송 잘하고 있었는데 영자에게 헤어지자는 카톡이 왔다.
어, 뭐야?
괜찮아.
어?
괜찮아. 음. 아, 여러분들. 전 진짜 오늘부터 자유의 몸입니다.
어?
예, 자유의 몸입니다.
아!
어, 왜?
아, 개피고님 자서적일 것만
내가 안마 쏠게!
아, 아, 아이, 엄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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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사지요. 안전 마사지요. 자, 쏠게요, 형님. 축하합니다. 어.
솔직히 말해서 뭔가 약간 어떤 버프 이런 게 솔직히 말해서 지코님 때문에, 지코님부터 시작을 했어. 너무 감사한 게 사실이야.
아, 네, 딱 한마디만 할게.
오늘 이후로 없다고?
아니, 네가 보다 낫다.
일과 사랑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아야 하는 프로비제이의 삶이란 어려운 법이다.
아, 어떻게 그렇게 방송을 이해 못해? 어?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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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어, 릴리 뭐, 천천히.
아, 아, 릴리야. 오빠 흑기사 할게.
안 해줘도 되는데. 헤.
흑기사 거절당한 보성이.
그래, 보성아, 그럴 땐 어떤 거, 뭘 어떻게 하는 줄 알아? 얘가 아직 좀, 뭐, 그래.
네.
원래 내가 너였다면 이랬어, 보성아.
왜, 어떤 거야?
아, 이럴 게 아니라, 어? 혼자만 남았네? 이게 딱 느껴지잖아. 딱 그러면은,
와!
릴리야, 너 오늘부터 내 거다. 아! 그런 식으로, 어, 멘트를 쳤겠지.
아,
그런 식으로, 어?
역시 선출은 다르다.
아, 아, 나 지코 거네.
어,
드립이라고 나는.
어, 저, 잠깐만.
그런 거를 갖다 예를 들자면은 이제 그렇게 하라고.
드립, 드립 친 거야. 드립 친 거야. 좀 받아줘.
알았어. 어, 드립이었구나?
<laughs> 드립이었어.
어? 음. 드립이래, 이 새끼야.
레몬 없어도 괜찮아요?
예, 형님, 알겠습니다.
어, 드립이래.
레몬 없어도.
저 릴리님이면 제 전재산 다 줬습니다.
어, 없잖아요.
아, 근데, 마이너스 삼천만 원이야.
<laughs> 그러니까요.
어, 없어, 없어.
그러니까요. <laughs>
제 비트코인 다 드리겠습니다.
네.
그만큼 릴리님 사랑한다는 겁니다.
갑자기?
근데 오늘 처음 봤는데 일이라는 게 있거든요. 사람은요. 저 릴리님한테 통했습니다. 올인하고 싶네요.
가만히 있다가 갑자기 릴리에게 사랑 고백하는 태자다.
태자야, 이제 그만 가.
형님.
얘는 안 되겠다.
글로 가라.
아, 형님, 조, 조용하겠습니다.
아니야, 그냥 건디디 곁으로 가.
아, 아.
마, 동생아, 우리 동, 형님한테 반말한 거 아니잖아? 형님한테 정신 써라.
너나 잘해.
아, 어, 나.
가르치려 들어.
이 방송 좋고 싶나?
아니?
아?
아니.
마! 야, 형님한테 그러면 안 된다.
알았습니다. 앉으세요.
뭐라?
죄송해요.